안녕하세요. 다같이 미술학원 주원쌤입니다. 오늘은 2023학년도 고려대 모집요강 계획안을 가져왔습니다. 모집요강은 수시와 정시 모집기간에 대학에서 신입생을 선발하는 입학 전형에 관한 중요 사항을 상세하게 적은 문서인데요. 지금 설명드리는 내용은 확정된 내용이 아니라 계획안입니다. 말 그대로 미리 짜놓은 계획안이다 보니 모집 인원이나 그의 세부사항에서 변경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5월 이후에 발표될 모집요강 확정안을 꼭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하고요. 확정안 발표 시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시와 정시 모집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일반 실기 전형 위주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2023학년도 고려대 모집요강 계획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학년도 정시 모집 계획안입니다. 고려대는 수시에서 일반 전형으로 모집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정시로 지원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정시 모집 계획안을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고려대는 가군에서 인원을 모집하고요. 디자인 조형학부 35명을 모집을 합니다. 작년 2022학년도 경쟁률을 보시면 6.69대 1의 경쟁률을 보여줬었고요. 전형요소 반영비를 보시면 수능 70%에 실기 30%를 반영합니다. 그래서 내신 반영 효과는 없고요. 수능 성적 반영 방법을 보시면 국어 55.56% 그리고 거기에 탐구 두 과목 44.44%를 반영을 하고요. 영어와 한국사는 감점제로 적용이 됩니다. 실기는 자유표현이고요. 사절지로 해서 시간은 아직은 미정으로 지금 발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계획안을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로 고려대는 수시의 일반 전형 모집 인원 없이 정시에서 모집을 한다. 그래서 고려대를 실기로 지원하는 친구들은 이제 정시로 지원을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정시 모집에서 수능 성적은 국어 55.56% 그리고 탐구 두 과목 44.44%를 반영을 하며 영어와 한국사는 감점제로 적용이 된다라는 부분 체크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 실기는 자유표현입니다. 자유표현은 수험생에게 주어진 자료, 대상물이나 이미지를 사물에 대한 이해와 관찰력을 바탕으로 창의적으로 표현하는 유형으로 치러지게 됩니다. 이 유형은 일반적으로는 연필 소묘로 이루어지는 실기 유형으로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미대 입시는 실기가 매우 중요하지만 내신 수능 성적이 좋으면 좋을수록 무조건 유리해지는 만큼 고1, 2부터 꾸준한 성적과 실기의 병행관리가 가장 안정적인 입시 준비의 방향이다. 이 부분을 체크해 두셔야 될 것 같고요. 계획안은 이렇게 간략하게 체크를 해 두시고 제가 다시 5월 이후에 확정안이 발표되면 조금 더 상세하게 정리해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움이 되셨으면 영상 밑에 좋아요 한번 눌러 주시고요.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대학들 모집요강 계획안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